네, 안녕하십니까. 중앙방역대책본부 상황총괄단장입니다. 3월 3일 금요일 중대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위기단계 조정 등 향후 추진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지난 2020년 2월 23일 코로나19 위기단계를 심각으로 상향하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한 이래 방역의료의 전 분야에서 범부처와 지자체의 역량을 결집하여 대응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총력 대응의 결과 코로나19 치명률은 1차 유행 당시 2.1%에서 최근 7차 유행에서는 0.08%로 하락하였고, 중증화율 또한 1차 유행 당시 3.76%에서 최근에는 0.17%까지 하락하는 등 질병 위험도가 초기에 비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아울러 방역 의료의 전반적인 대응 수준이 향상되어 감당 가능한 유행 규모도 크게 증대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최대 18만 명이 발생하였던 2022년의 여름철 재유행의 경우에도 일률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없이 안정적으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정부는 그간의 대응 경험과 축적된 역량을 바탕으로 2023년을 감염병 재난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서 온전한 일상회복을 준비하는 원년으로 삼아 코로나19의 일상적 관리 체계로의 전환 준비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먼저 국내 코로나19 위기 단계를 현재의 심각 단계에서 경계 단계로 하향하는 조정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위기 단계 조정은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에 따라 위기평가 회의를 거쳐서 시행되며, 위기평가 회의는 4월 말에서 5월 초로 예상되는 WHO 코로나19 제15차 긴급위원회 이후에 소집할 예정입니다. 위기평가회의에서는 국내의 코로나 위험도를 평가하고 WHO 긴급위원회의 논의 결과와 각국에 제언하는 권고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단계 하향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위기 단계가 경계로 하향되면 현재 국무총리가 본부장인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해체되며 중앙사고수습본부 재난위기총괄체계로 전환되어 범부처 대응 수준이 일부 완화됩니다.
감염병 등급 조정을 포함한 일상적 관리 체계로의 전환 준비는 위기단계 조정 이후 단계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그간에 감염병 재난 대응을 위해 도입되었던 전 국민에 대한 전면적인 지원 체계도 일상적 관리 체계로의 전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검사, 격리 의무, 치료제 지원, 확진자 재정 지원 등 방역 조치별 전환 계획은 관계부처의 논의 및 전문가 자문 등을 거쳐서 3월 중에 전환 방향과 시행 시점 등 세부 내용을 확정하고자 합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위기단계 하향과 감염병 등급 조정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난 2월부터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과 감염병 예방법 개정 검토를 착수하였습니다. 치명률 감소, 대응 역량 향상 등 현재의 코로나19 상황을 반영하여 전국적 확산 상태에서도 단계를 하향할 수 있도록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을 개정 검토 중이며, 향후 신속하고 유연한 감염병 대응을 위해서 4급 감염병에 질병관리청장이 고시하는 감염병이 포함될 수 있도록 감염병 예방법을 개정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비상사태를 벗어나고 온전한 일상회복을 위해서 방역조치 전환 계획을 차근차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향후 세부적인 일상회복 로드맵은 추후 중대본 논의를 거쳐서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로나19 지정병상의 단계적 조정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 감소에 따른 입원 수요 감소 및 일반 환자 치료의 필요성 등을 고려하여 현재 확보된 지정병상 3,880개를 3월 둘째 주부터는 약 1,000병상 수준으로 조정할 계획입니다. 이는 1 확진자 4만 명 발생에 대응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앞으로 코로나19 지정병상은 중환자 치료 역량이 높은 의료기관의 중증 및 준중증 병상을 중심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병상 가동률이 8주 연속 감소하여 3월 1일 기준 9.7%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 783개의 중등증 병상은 지정을 해제하고 일반 의료체계로 전환하여 병상 수요에 지속적으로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코로나19 유행 전망과 일반 의료체계 대응 역량 등을 고려하여 지정병상을 적정 규모로 운영하겠습니다. 또한 자치단체 및 의료계와 협력하여 코로나19 환자에 대한 입원 치료가 신속하고 적절하게 제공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